아, 요즘 스트레스 받는 거 중에 하나가 있는 게 저희 집이 최근에 보일러 누수 때문에 집이 물바다가 된 적이 있거든요. <laughs> 원래 언제였냐? 저저번 주부터 그랬는데 저저번 주에 이제 자고 일어나니까 침대 옆에 이제 쓰레기통 놓는 자리가 있거든요. 쓰레기통 놓는 자리에 처음에는 그냥 물이 조금 고여 있어, 있어가지고 처음 발견했을 때 뭐지 이거? 내가 물 쏟았나? 이런 줄 알았어요. 이제 침대 옆에다가 요런 삼다수통 같은 거 하나 두고 살긴 하거든요. 이제 가끔 자고 일어나면 목마르면 먹거나 아니면 자다가 일어나서 목마를 때 먹는 용도로 하나 뒀는데, 그래가지고 그거 쏟, 조금 쏟았나? 아니면 뭐 구멍이 났나? 이런 생각 들면서 그냥 에이 뭐야 하고 물 걸려 쓱 닦았어요. 그러고 나서 또 좀 자다가 다시 일어나 보니까 또 물이 조금 고여 있는 거예요. 근데 내가 처음에는 뭐지? 분명 닦았는데 내가 꿈, 꿈을 꾼 건가? 이 생각 들어가지고 리플레이 됐구나 싶어가지고 내가 치매거나 아니면은 꿈을 꿨거나 둘 중에 하나다 싶어서 그냥 다시 한번 물 닦고 이제는 일어나가지고 씻고 나서 이제 컴퓨터 좀 하다가 뭐 밖에 갔다가 뭐 볼일 다 보고 이제 다시 잘라고 침대 쪽 가보니까 저 방에 이제 아까는 그냥 물 진짜 한, 물 한 컵도 안 됐어요. 처음에는 진짜 한 모금? 한 모금까지는 아니고 어쨌든 진짜 조금 고여 있었는데, 그러다가 갑자기 이제 들어가 보니까 이제는 그냥 뭐 호수가 된 거예요. 완전 그냥 바닥은 이제 장판 밑에 물이 차가지고 밟으면은 막 장판이 일렁일렁거리고 막 파도 치는 것처럼 이렇게 수건으로 닦으면서 밀면은 진짜 물이 다 샜어요. 영상이 있을 텐데 이게 물 치우는 영상이긴 한데 진짜 제일 심각했을 때가, 자 이게 물이 얼마나 많이 차면은 이게 여기가 바닥이고 원래 처음에 이쪽 부분 요 침대 요 깔려있는 요 부분에서 처음에는 물 조금 조금 나오다가 바닥에 물이 찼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수건 같은 걸로 힘주고 바닥 이렇게 쭉 밀면은 그래서 물이 이렇게 울컥울컥 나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어? 뭐지? 이랬는데 처음에는 바닥에 물이 어느 정도 찼겠구나 싶어가지고 저 작업을 진짜 한 두 시간 정도, 아니 처음에는 한 몇 번 하면은 없어지겠지 싶어가지고 그냥 세수대 같은 거 하나 갖다 놓고 저렇게 밀어가지고 물 빼고 수건 짜고 하면서 몇 번 이제 하면 없어지겠지 싶어가지고 몇 번 작업을 했는데 한 두 시간 동안 저거 저지랄을 했는데 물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좀 뭔가 문제가 생겼다 싶어가지고 저 영상을 이제 집주인분한테 드렸어요. 그래서 집주인한테 드리고 나니까 그때가 좀 새벽이어가지고 조금 한 몇 시간 뒤에 왔는데 그 몇 시간 동안 저는 이제 무인도에 갇힌 사람 마냥 그냥 이 물이 계속 나오면 어떡하지, 나 이러다가 내 모든 침구류랑 옷들이랑 컴퓨터랑 뭐 다 젖는 거 아닌가 이 생각에 얼마나 무서움을 떨었는데 한 이제 한 두세 시간 뒤에 집주인분이 그 연락 보고 저희 집 찾아와가지고 이제 와서 본 다음에 어 이거는 그 집주인이 봤을 때 집주인님이 이제 이거는 보일러 누수인 것 같다 이러셔가지고 사람 불러주겠다 라고 했는데 그때가 딱 금요일이었어요. 그래가지고 금요일이니까 이 사람이 전화를 해도 아마 며칠 걸려서 올 거다 라고 했는데 그나마 다행인, 아 목요일이었다. 목요일에 전화를 해서 금요일에 일이 있으니까 주말에는 아마 안 될 거라서 한 사 일 더 버티라는 거예요. 근데 그나마 다행인 건 일요일에 일을 하신다 그래가지고 목요일 하루 버티고 금요일 버티고 토요일 이렇게 삼 일을 버텨야지 이제 일요일에 일을 하러 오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주말 껴 있어가지고 진짜 이게 처음에는 아예 못 올 줄 알았는데 그나마 다행히 일요일에는 올 수 있다 그래가지고 뭐 전자제품이나 전기 코드 같은 거는 뭐 선반이나 이런 데 잘 올려놓고 물 고인 부분은 아까처럼 이렇게 밀고 걸레로 짜고 닦고를 하루에 진짜 한 네, 세네 시간씩 그러니까 손이 쭈글쭈글해져가지고 그 목욕탕에 오래 담겨 있으면 손 쭈글쭈글해지는 거 뭔지 아시죠? <laughs> 그 상태로 진짜 삼 일 동안 그러고 있으니까 이게 내 손인지 물만두인지 근데 진짜 간장 찍어서 먹을 뻔했어요 진짜로. <laughs> 그 상태로 그러고 있고 진짜 어느 정도였냐면은 그 하울의 움직이는 성에 그 주인공 여자가 하울 성으로 딱 들어가가지고 이제 그 집 청소할 때 딱 그 정도 사이즈로 매일매일 물을 밀고 닦고 짜고 빨고 몇 번을 했는데 진짜 와, 나 삼 일 동안 그것 때문에 너무 힘들었고, 그리고 심지어 이 방은 저 아까 그 침대방처럼 이제 물이 차거나 그러진 않았는데 이것도 영상이 있는데 기다려봐요. 예, 있나 어디 보자. 이제 컴퓨터 방은 물이 막 그렇게 새는 데는 없었는데 저 옆방보다 오히려 여기가 더 심했던 게 일단은 보일러 위치가 이 자리였어요. 이게 바닥이 물이 새는 데는 없는데 장판 밑에 물이 가득 차다 있다 보니까 이렇게 발로 누르면은 <laughs> 이게 울렁울렁 거리는 거 보여요? <laughs> 이렇게 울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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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에 무슨 이렇게 방금 물이 그냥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이야 웃으면서 말하지만 저 때는 얼마나 심각했느냐면 진짜 컴퓨터도 이 방에 있다 보니까 이 바닥 전체가 그랬어요. 그래서 이 방 걸어다닐 때는 내가 진짜 물 위를 걷는 자가 돼버린 거니까 내가 물 위를 걸어다니는 기분을 태어나서 처음으로 느꼈다니까요 진짜로. 심지어 이제 삼 일을 버텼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걸 아무리 물을 치우고 해도 계속 물이 나오니까 이 불안에 떨면서 사니까 이 자면서도 진짜 집 전체가 물에 잠기는 꿈 꿀 정도로 두려움에 떨면서 살았는데, 그러다가 이제 공사를 드디어 시작, 시작을 했어요. 일요일 돼가지고 사람들 오셔가지고 장난식으로긴 한데 약간 그 수맥 찾는 거 뭔지 알죠? 이렇게 돌아가는 거, 그 약간 기역자 그걸로 뚜루뚜루뚜루 하면서 찾을 줄 알았는데 무슨 약간 금속 탐지기 같은 거 들고 오셔가지고 바닥 이곳저곳 이렇게 돌아다니시면서 물 새는 소리를 듣나 봐요. 계속 이렇게 찾아보시다가 이 방 바닥을 다 드러냈거든요. 이런 식으로 저희 집 바닥을 다 드러냈단 말이에요. <laughs> 그래서 지금 이거는 거의 작업이 완료된 상태일 때쯤의 사진인데, 처음에는 여기 드러냈을 때 여기 진짜 그냥 호수였어요. 완전 그냥 호수, 호수 그 자체. 그래가지고 여기를 심지어 제가 이 집에 처음 들어오게, 들어온 지 이 개월 됐거든요. 이 집에 처음에 자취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제가 이 집에 일월 초에 들어왔는데, 일월 초에 들어오면서 이 집이 도배장판이 별로 상태가 안 좋은 거예요. 바닥도 좀 오래되고 벽지도 좀 오래되고 해진 데도 많고 막 이래가지고 이거는 도배장판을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백삼십만 원 주고 도배장판을 했거든요. 근데 이씨, 지금 여기 이 모서리 보면은 하루만 그랬으면 몰라도 이게 한 며칠 있다 보니까 이 습기 때문에 벽지가 조금씩 좀 노래진 거예요. 아래쪽 부분이. 얼마나 마음이 찢어지는지. 내 백삼십만 원이야 그래서 한 건데, 그래서 이게 장판도 얼마 되지도 않는 건데 이제 이제 두 달 된 응애, 응애 장판인데 저렇게 돼버려가지고 얼마나 마음이 쓰라렸다고요. 저렇게 돼가지고 그래도 어떻게 잘 물은 다 뺐어요. 그러고 나니까 이 방금 장판 드러냈던 방에 물을 빼고 나니까 침대방은 자연스럽게 물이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옆방에 보일러 누수가 터졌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게 보일러 누수가 되면은 딱 그 집만 문제가 되면 상관이 없는데, 이게 제가 사는 자취방이 다가구 주택이어가지고 옆집에도 이제 물이 샌 데가 있나 아니면 보일러 터진 데가 있나 이런 걸 확인해 봐야 돼서 옆집에 확인해야 되는데, 저희 집에 처음에 공사 오시기 전날에 옆집도 확인을 해야 되니까 옆집에 도어락 비밀번호를 알려주든지 문을 그냥 열어두든지 이런 식으로 하라고 했는데, 저희 집에 공사를 시작했는지 한 세 시간이 지났는데도 옆집이랑 연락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집주인분이 오셔가지고 옆집 사람한테 전화해가지고 그 집도 확인해봤는데, 그 저희 집 공사할 때 그 공사하시는 분들이 나중에 알려주셨는데 이게 보일러 누수되는 부분을 못 찾았대요. 그래서 그 옆방도 확인해봐야 되나 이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때 따마, 때마침 이제 옆집에서 연락이 딱 된 거예요. 그래서 옆집 비밀번호를 알아내고 옆집에 딱 들어가서 확인해보니까 이게 저희 집 보일러가 터진 게 아니고 옆집 화장실에 있는 그 보일러 관이 터져가지고 이 저희 집 집안이 저 옆집보다 살짝 낮아요. 그래가지고 우리 집 보일러가 터진 게 아니고 옆집 화장실 보일러가 터졌는데 그 터진 물들이 우리 집으로 와버린 거예요. 그래서 나는 삼 일 동안 아, 이 보일러가 하필 딱 내가 돌아온 지 이 개월 만에 우리 집 보일러가 터져서 아, 이런 천재지변을 내가 겪어버렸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던 찰나에 이제 알고 보니까 옆집에서 터져버린 거예요. 옆집 잘못이잖아. 근데 피해는 저 옆집은 물이 한 개도 안 샜어. 그래서 옆집은 삼 일 동안 몰랐던 거임. 그 상태로 나는 진짜 와, 나는 우리 집 보일러가 터져가지고 내가 이 삼 일 동안 무인도 살아남기 찍는 것도 아니고 이 물, 물바다 고생을 해버리구나 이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 옆집이었던 거임. 그래가지고 진짜 억울해서 죽을 뻔했는데 아무튼 공사 잘 해결하고, 그리고 이제 그나마 제가 원래 주식을 조금 하는데 그 주식에 있던 돈을 빼가지고 공사 비용을 처리해야 되니까 주식에 있던 돈을 조금 빼고 공사 비용을 좀 처리를 하려고 했는데, 다행히 이제 집주인 분이 공사비는 보일러 터진 게 우리 잘못은 아니니까 내 잘못은 아니니까 <laughs> 아무튼 그 옆집이 터진 것기도 하고 해서 뭐 옆집 사람이랑 뭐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공사 비용을 저는 일절 안 냈어요. 집주인분한테 되게 감사한 부분이긴 한데, 그래서 공사를 잘 마치고 옆집 보일러가 터졌으니까 옆집에서 나한테 먼저 차가, 찾아와서 아, 이제 저희 집에 이 보일러가 터져서 옆집이 피해를 입으셨군요, 정말 죄송합니다 라고 하고 그냥 인사만 하고 와서도 나는 참았을 거야. 근데 아, 몇 시간을 기다려도 뭐 전화 한 통 안 와요. 뭐 전화번호가 없었으니까 그럴 수도 있는데 바로 옆집이니까 걸어서 일, 십 초도 안 걸려. 근데 한 번 와가지고 똑똑 두드리고 아예 안녕하세요, 저 옆집 사는 사람인데 저희, 저희 집 때문에 이제 피해가 갔으니까 좀 죄송하다 이런 말 할 줄 알았는데 전혀 그런 말 없이 이제 제가 찾아오지도 않으셔가지고 그냥 어차피 공사도 했으니까 한번 가서 확인해 봐야겠다 라고 해서 공사 좀 끝나고 쉬다가 옆집 찾아가서 이제 공사는 잘 끝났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들어갔을 때부터 표정이 좀 그 썩으셨어. 딱 이렇게 저를 노려보는 거예요. 뭐요? 약간 이런 식으로 나오길래 아니 그게 아니고 그 일단 그 순간 좀 기에 좀 눌린 <laughs> 느낌이긴 한데 그 사람한테 좀 어이없는 상태로 가가지고 저희 집이 이제 그쪽 집 때문에 피해를 입었는데 라고 얘기하자마자 그래서 어쩌라고 이러는 거예요. 저는 솔직히 그냥 요만큼의 사과를 원했을 뿐인데 그런 식으로 나와버리니까 제 감정이 상해버려가지고 욕을 이렇게 할까 하다가 그냥 그 사람한테, 솔직히 저는 금전적인 피해 보상을 바라지도 않았어요. 뭐 저희 집 가구가 젖고 뭐 이런 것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뭐 그냥 좋게 좋게 넘어갈라 했는데 그 사람이 이제 가자마자 사과는커녕 약간 뭐 어쩌라고요 이런 식으로 나와버리니까 그때 저도 좀 그 삼 일 동안 무인도에서 살아남기 찍었던 나로서는 이 조금의 사과가 굉장히 큰 위로가 될 수 있는데 그거조차 안 해주기 때문에 저는 조금 그 부분에서 상처를 입고 이건 안 되겠다, 난 금전적인 피해 보상을 받아야겠다 라고 했는데 그것도 진짜 좀 마음 같았으면 막 몇백만 원 받아버리고 싶었는데, 왜냐면 막 가구 젖고 막 옷도 다 젖고 이불 젖고 한 거니까 솔직히 이런 피해 보상을 어떻게 받을 방법이 없을까 생각해보다가 그냥 딜을 쳤어요. 몇백만 원 나올 것 같은데 십만 원만 받을게요 라고 하니까 그 사람들이 진짜 시, 주기 싫은 표정이긴 하셨는데 그래도 이렇게 약간 씩씩거리시다가 알겠다, 그 피해 준 거 맞으니까 십만 원 드리겠다 하고 처리하고, 제가 봤을 때 이제 저 옆집이랑은 조금 사이가 안 좋을 예정입니다. <laughs> 뭐 아무튼 이렇게 돼서 저희 집 집샘 물샘 이야기 끝. <laughs> 뭐 대충 이런 이야기입니다.